세 장씩 가자. 일단은 럭키 오, 저기 떠야 돼. 럭키 두 개만. 두 개만 떠도 일단은 여러분들 개이득입니다. 그렇지. 럭키 두 개만 뜨면 돼. 럭키 두 개만 뜨자. 럭키 두 개만. 야, 이 정도, 야, 이거 다 넣었는데 럭키 두 개 안 뜨면 이거 주작이지, 이거, 씨. 럭키 두 개 뜨면 바로 이건데. 럭키 두 개! 럭키! 아, 이거 실화냐, 이거? 아, 저 금카팩, 저 썩이야, 어차피. 저 안 좋아. 아, 잠깐, 일단 삼천만 원. 아, 잠깐만, 진짜 개오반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뜨냐. 아니, 럭키가 하나도 안 떠, 어떡해. 천만 원. 일억. 어, 잠깐만, 이거 씨. 아니, 일단, 일단 별로 안 좋은 이거 티씨부터 먼저 까버려. 자, 일단 이거는 일단, 자, 코, 아, 이거 시세 조작 매물이잖아, 이거. 아, 나 이거 조작 매물이잖아, 이거. 아. 여기서 차라리 에이전트 재료 이십 토츠 이십, 그렇지. 음, 이러면 돼. 아, 이러면 에이전트 재료. 자, 일단 에이전트 재료. 그렇지. 이 아발 아빌라 에이전트 재료. 이거만 뜨면 돼, 차라리. 에이전트 재료. 에이전트 재료. 에이전트, 아, 아, 엘에이치인데? 잠깐만. 엘에이치 누구야? 잉글랜드? 리네커? 아, 체력이 너무. 에이전트 토츠 한 번만 나와! 됐다. 그렇지. 아, 됐어. 에이전트 재료. 오케이. 요러면 이제 요거 오버로 백이니까 에이전트 재료. 오케이. 아, 받았습니다. 예, 요러면 나쁘지 않아. 아, 에이전트 재료. 가자! 여기서 엘에이치 금가 한 번만 나와라. 아, 티비인데, 야, 티비는 금가 주마하지 않냐, 여러분들? 이탈리아 누구야? 보누치? 아, 키, 아니, 뭐야, 이거, 씨. 이거 뭐야, 이거. 아씨. 자, 요거 가겠습니다. 요거랑, 요거랑, 요거 두 개. 아, 다 샀습니다. 자, 갑시다. 자, 가자!
자, 요거 두 장부터. 요, 야, 요거 다섯 장 뜨면 게이드. 요거 다섯 장 뜨면 게이드. 한 번에 가, 두 장 한 번에. 자, 여기서 다섯 장! 아, 두 장 말고 다섯 장! 아씨. 아, 까비. 아, 다섯 장 뜨면 레전드인데. 아, 저기 다섯 장 안 뜨네. 이거는 진짜 요거랑 요거 아니면 요거 아니면 요거. 요 셋 중에 하나. 가자. 아씨. 요거부터 갈게요. 요거는 엘에이치만 안 뜨면 돼. 토츠만 나와라. 토츠만 나와. 엘에이치만 안 뜨면 돼. 그렇지, 됐어. 어, 이러면 나쁘지 않아. 왜냐하면 토츠가 나오면 에이전트 재료. 어, 에이전트 재료. 어, hi. 오케이. 요러면 됩니다. 요러면 에이전트 재료. 어. 네 장 한 번에 가버려. 이런 건 한 번에 가면 돼. 한 번에. 그래야지 묵직한 거 하나 나와. 자, 묵직한 거 하나만. 아, 이 묵직한 거 아닌데. 이거 에이전트 재료인데, 이것도. 음. 자, 일단 에이전트 재료. 밑에 백세 개. 백세 개! 아, 일단은 구십, 구십, 구십육, 이거 두 개랑, 아, 이러면 살짝 아쉬운데. 가자. 자, 마지막 여기서 묵직한 거 하나만. 묵직한 거 누구냐? 마네! 마네는 파는 게 낫지 않나, 차라리? 마네는, 아, 이것도 너무, 너무 싸졌네. 어. 세 바퀴! 스킵으로 바로 가버려! 아이콘! 아, 진짜 절대 안 준다, 진짜 이거. 아, 잠깐만. 요거 일단 두 장 한 번에 일단 한 번에 들어가, 일단. 자, 일단 누구야, 축구화. 자, 사 번. 아, 얘 은카나? 아, 씨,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제발 진짜 마지막 가시죠! 싹! 아, 어, 어떡하지? 아무 생각 없이 까봐. 아무 생각 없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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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진짜, 진짜 마지막. 아, 됐어.
카카지는 제발 진짜 한 번만 뜨자. 자, 일단 여기서 일단 재물로 한번 들어가. 재물, 재물. 자, 이, 자 누구니? 카르발. 카르발은 약간 이제 재물. 어, 재물이고 여러분들 깔끔한 재물. 잠깐만. 우리는 이제 십구, 이십. 아무 생각 없이 갑시다. 예, 똑같이 아무 생각. 어. 어. 트레제게! 트레제게! 요겁니다. 예, 여러분들 트레제게입니다. 아. 와, 신규 아이콘 이 트레제게 요겁니다. 예, 이래서 에이전트를 돌리는구나. 아, 이래서 에이전트를 하고. 음. 와우, 오늘 신규 아이콘 두 선수 뽑았네. 야, 트레제게가 지금 그거잖아. 와, 사십사 명. 와, 이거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이거? 당연히 빨간불이지. 지금 사십사 명 있는데 저거 오십, 어? 주인공 이거는 진짜 현질해서 이제 에이전트 돌릴만 하는 정도로 지금 잘 된 거야, 이 정도면. 어. 이거는 무조건 써야지. 왜 팔아 이거를. 주인공 팀이 아이콘 팀인데 이거 무조건 써야지. 주인공 이거 현질해가지고 아이콘 돌린 거야, 여러분들. 야, 그래도 여러분들 진짜 만약에 진짜 이런 거 떴어봐. 어? 이런 것보단 괜찮은 거야, 여러분들. 예. 이런 것보단 좋은 거야. 어.